아, 울면 목소리 안 나니까 울지 말고. 그 나이에 어울릴 수 있는 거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.
아, 근데 저는 정말 많이 배웠어요. 케이팝 스타를 하면서. 사실 이렇게 오래 일을 하다 보면 초심을 기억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. 근데 그 친구들을 보면서 친구들의 눈빛, 열정, 아, 정말 나에게도 저런 때가 있었고 나는 내 삶을 너무 달려오느라 저런 열정을 잠시 잊고 살았던 게 아닐까.
보아니까 라는 말이 제일 듣기 싫었는데 우는 그 모습이 안쓰럽기도 하면서 노래를 끝까지 마친 게 너무 대견스러운 거예요.
그 참가자분들한테도 정말 많이 배웠고, 단순히 내가 누구를 심사했다고만 생각하지 않아요. 그 프로에 대해서는 너무나 저에게 값진 그런 경험이었죠.
그지? 너도 그렇게 되지? 안 와. 감정이야, 감정. 우성이는 감정이 있어야 돼. 네, 너무 큰 감동이네요.
감사합니다.
뭐 월드스타, 뭐, 뭐 아시아의 별 이런 수식어가 저한테는 좀 창, 창피해요. <laughs> 익숙하지도 않- 예.
어, 부담스러워요 이제.
난, 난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지금 차인표 씨나 나도 그렇고 boa도 그렇고 과정을 그냥 밟는 단계 아니냐고. 그러니까 임표 씨 같은 경우에는 초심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인 것 같아. 난 차인표라는 사람을 보면.
어, 형님 오늘 너무 너무 칭찬을 해주셔갖고 지금.
어? 그래서 아니 진짜로. 아니
땡큐를 진행하시는 선배님을 보면서 정말 정말 감동도 많이 받았고, 아,
네. 뭐 잘하시네. 그거 왜 트위터 안, 안 해줬어요 그럼?
<laughs> 아, 할 걸 그랬다.
<laughs> 현정만 해주고 한번 해주지 이거 좀. boa 씨가 본다고 하니까 진짜 앞으로 열심히 <laughs> 피곤할 때마다.
아니 <laughs> 나 아니 나도 봐.
예, 바쁘시잖아요 형님은.
<laughs> 바쁜데.
드라마 촬영하세요. 저희가 현주 형님 단골집이어서.
진짜요?
아 이거 스태프들하고 많이 오는 집이거든.
진짜요? 음.
유해진이 알지, 유해진.
예, 알죠. 예.
잠깐 뭐 이따가 잠깐 깜짝 방문해도 돼?
진짜 오신대요?
어, 좋죠.
응, 응.
예, 되게 좋아하는데.
진짜 오신대요, 혜진이 오빠?
응, 응. 너 이때니까 온대. 아니 내가
제가 전화했을 때 안 오실 것 같더니.
아니 재밌게 노세요. 그래서 야 너
다 boa 씨 때문에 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온대요?
깜짝 방문할래? 그러니까 어, 자기 북한산에 있다고.
아, 아, 이렇게 산들을 다니는구나.
아니 임표하고 뭐 다 있다 그러니까. 그래요? 그나저나 막걸리가 있어. 그래요?
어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.
아, 반갑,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이거 안 찍히는 거 아니겠지?
찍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음.
감사합니다.
그렇죠. 배고프실 텐데.
네, 너무 배고파요. 잘 먹겠습니다. 선배님 주세요.
네. 문자 하나만 남겨.
하여튼 애나 어른이나 이 전화기 때문에 밥상에서 <laughs> 심각해요, 문제. 공자님이 옆에 앉아 있어도 말 안 걸 거야, 아마. 아무것도 안 물어볼 거야.
맞아. 이 스마트폰이 대화를 단절시키잖아요.
요즘 그런데잖아. 만나면 어 반갑다.
네.
야, 오, 오, 오랜만이야.
<laughs> 그리고
<laughs> 자녀분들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결혼 안 했어.
에? <laughs>
지금 예쁜 딸과 응?
음.
아주 멋있는 아들과.
몇 살, 몇 살?
딸은 중삼,
음.
어.
아이는 막내는 초등학교 사 학년.
어.
아, 나 결혼 안 하잖아.
<laughs> 제가 선배님 만나러 오기 전에 검색을 해봤어요.
네.
나이가 안 나오세요.
음.
그럼 됐어. 나이 알면 뭐.
<laughs>
천구백육십오 년생이에요.
<laughs>
천구백육십오 년생이에요. 마흔아홉.
어, 그 몽댕이 좀 줘봐. <laughs> 아니, 나이 모른다니까.
<laughs>
이 사람은 한 열 살 차이 나는데 이 나이는 모른다니까.
형님이랑 열 살 차이 난다고요?
아, 열 살 정도 이렇게 아래 위로.
boa 씨가 사십 넘었어요, 형님.
아니. <laughs> 야, 가자 그냥. <laughs>
<laughs> 어, 이거 맛, 근데 맛있네요, 여기.
아, 아,
맛있어.
그렇지.
다 이, 익어서 온 거니까.
아, 감사합니다.
예. 맛있어요, 닭, 닭볶음탕?
맛있어. 맛있어.
맛있어요?
약간 토종 비슷한 거라서 좀 쫀득쫀득할 거야.
예? 현주 형님, 스태프들한테 촬영장에서 스태프들한테 잘하는 걸로 또 소문이 자자해요.
응? 예? 응, 응. 네, 그렇지 않고.